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제이입니다. 오늘은 버추얼프로토콜 분석해 드릴 건데요. 지금 현재 지난 상승 이후 한 차례 횡보세를 거치면서 지금 현재 자리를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이제 진입은 어디서부터 해야 될지, 다시 한번 올라갈지 떨어질지 이 부분이 가장 궁금하실 텐데 오늘 그 내용 제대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특히 중요한 내용 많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고, 본격적인 내용 설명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그동안 하락장에 다들 많이 힘드셨을 텐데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힘을 드릴 수 있도록 저 트레이더 제이가 이벤트 하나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로 그동안 여러분들이 영상으로만 접하면서 디테일한 매매 타점을 잡지 못하신 분들에게 타점을 공유해드릴 수 있는 공부방을 운영하면서 영상에서 잡지 못한 디테일한 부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보고 있는 종목들처럼 현재 정확한 구간에서 여러분들께서 매수를 받아볼 수 있도록 실시간으로 매매 타점 확인 가능하시고요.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 제가 잡아드리는 타점 외에 스스로 매매를 공부하실 수 있도록 입문서를 통해서 매매에 도움이 되실 수 있도록 전자책 공부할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제 구독자분들이라면 모두 다 받아가실 수 있는 혜택이고, 코인 매매법 공부를 하시면서 스스로 물고기를 잡는 법을 알려드리고 시장 정보를 통해서 누구보다 뒤처지지 않도록 실시간으로 브리핑 해드리면서 상승 호재 종목, 여러분들께서 그동안에 찾지 못했던 그런 정보들 모두 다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불장은 여러분들이 꼭 졸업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고, 참여 방법은 간단하게 영상 하단 더보기란 링크를 통해서 신청만 눌러주시면 여러분들께서 그동안 못 받았던 정보들 전부 다 제공을 해드릴 거고요. 저희는 여러분들께 일체 비용을 받는 거 없이 무료로 100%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열정만 갖고 오시면 되시고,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이어서 뉴스 보시면 현재 11만 달러에 갇힌 비트코인은 알트코인들이 일제히 상승세를 만들어내면서 비트코인은 잠시 주춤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공포탐욕지수 역시 78까지 갔다가 다시 73으로 내려오면서 과열 구간에서 조금은 빠져나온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어서 비트코인은 ETF 대규모 유출에도 블랙록은 오히려 4억 달러를 유입하면서 ETF 시장을 견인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어서 펀드스트랫의 톰리는 미움받는 랠리는 끝나고 낙관적인 전환이 온다면서 미국 증시가 다시 한번 추가 상승을 한다고 전망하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ETF 출시 이후 미국 증시를 따라가는 비트코인으로서 현재 좋은 시그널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는 대기 중인 현금을 어느 정도는 투입을 해야 할 때라고 생각이 들고, 여러분들도 똑같이 이제부터는 준비를 하셔야 될 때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버추얼프로토콜 차트 분석해드리면 지금 현재 상장 이후 한 차례 하락을 했다가 다시 한번 그대로 가격을 상장가까지 들어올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런 경우 지금 현재 상승하면서 저점을 높이며 점점 상승세를 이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가 뚫린다면 이제는 그냥 신고가라고 보셔도 되고, 지금 구간 같은 경우는 못 먹어도 1차 매수는 무조건 받아보셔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RSI 같은 경우 한 차례 과매수 찍고 다시 한번 50선을 지켜주면서 다시 한번 고개 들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MACD 같은 경우도 한 차례 골든 크로스 이후 데드 크로스를 만들었지만 영선 위에서 추세를 유지하면서 다시 한번 골든 크로스를 준비하고 있고, stochastic RSI도 과매수 이후 다시 한번 과매도 찍고 다시 한번 고개를 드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경우 어쨌든 여러분들께서 먹을 만한 폭이 얼마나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상승세는 예상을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1차 매수는 무조건 받아보셔라 말씀을 드리겠고, 지금 같은 추세는 오히려 이런 식으로 같이 올라가면서 이렇게 한번 꺾일 때가 있습니다. 이런 꺾이는 구간에서 일부 익절하는 방향으로 준비를 하시면 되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여전히 추세를 이제 한 파동, 이제 두 파동이 시작된다라고 생각하고 준비하시기를 바라겠고, 지금 구간은 어쨌든 좀 길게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4시간봉 차트를 보시더라도 지금 현재 202MA 추세 밑에서 놀다가 추세 위에서 한번 타기 시작하니까 이 상승세가 그대로 유지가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쨌든 4시간 봉상 202MA가 깨지지 않는다면 계속해서 들어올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눌릴 때마다 담아간다라고 생각하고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현재 RSI 같은 경우도 어쨌든 한 차례 지금 다시 한번 왔다 갔다 하면서 균형을 맞춰주고 다시 한번 매수 구간으로 들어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MACD 또한 지금 다시 한번 영선 위를 돌파를 시도하면서 stochastic RSI 또한 지금 과매수 구간으로 돌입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지금 여기서 어쨌든 한 차례 매물 소화는 끝났고 이제는 조금은 들어올리기 가벼운 구간으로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만큼 올린 폭으로 봤을 때 적어도 만원까지는 충분히 퍼포먼스를 내줄 수 있다 저는 판단이 들고, 여러분들께서도 그 안에서 이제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잘 체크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차트 분석은 여기까지 해드렸고, 이후 차트 패턴이 어떻게 흘러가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수익 뽑아갈 수 있도록 제가 지속적으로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다들 하락 장세가 길게 이어지다 보니까 계속 떨어지고 짧게 단타 치려니까 잘못 들어가서 손절한 경험 다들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오늘부터 준비해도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부터 매월 수익 만들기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기존에 혼자라서 매매하는데 잘 안된다? 나는 초보라서 매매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합니다. 지금 현재 저희 소통방에서 이렇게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실 수 있도록 종목 분석, 시황 브리핑 해드리면서 수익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준비해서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부터 25년, 26년 불장 대비 모아갈 수 있는 종목까지 매수 매도 타점 전부 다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4월달도 1월부터 시작한 하락에 끝을 보여주면서 이만큼의 수익을 만들어냈고 5월달도 지금 막바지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지금 엄청난 퍼포먼스가 나오는 코인들 지금 업비트에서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업비트에서 나오는 지금 상승 종목들 이런 식으로 수익을 얻어갈 수 있도록 제가 지속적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수익 내드린다고 해서 뭐 금전 요구하거나 이런 거 일절 없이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더라도 이 정보들 모두 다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영상으로는 실시간 대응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형태로 여러분들께서 직접 눈으로 보고 바로 대응하실 수 있도록 브리핑 해드리고 있고, 영상 더보기란을 통해서 혜택 링크 참조해 주시기 바라겠고, 참여하신 분들은 잘 따라오시더라도 이렇게 수익을 충분히 얻어가실 수 있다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영상 잠깐 멈추시고 참여 링크 통해서 메시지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빠지지 않고 전부 다 수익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